토요 묵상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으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싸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싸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치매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아멘.
주 안에서 말씀으로 교제하는 우리 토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참으로 주 안에서 형통하시고 또 만남의 축복도 있으시고 하나님의 위로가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산자와 죽은 자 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말씀은 지금 원망과 불평을 넘어서서 거의 쿠데타 수준으로 반역했던 고라 일당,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이백오십 명 정도의 또 중그룹 지도자들의 그 멸망, 어, 멸절됨을 우리가 보게 되는 본문입니다. 어, 땅으로 꺼져버리는 그런 큰 심판이 있었던 거죠. 어, 이백오십 개의 향로를 가져다가 누가 하나님이 선택한 불을 가진 향로인가 라고 이렇게, 어, 하나님 앞에 섰다가 지금, 어, 그 고라 일당들은 다 땅이 삼켜버리는 처참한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십육 장 이제 하반부 말씀들을 살펴보면서 특별히, 어, 산자와 죽은 자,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사십팔 절에 죽은 자와 산자 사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처럼 영적으로 죽은 자, 또 영적으로 살아있는 자 사이에 중보자적 모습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요. 저희들도 그러면 이 땅에서 어떻게 중보자적 삶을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나누는 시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는 엘르아살이 나타나는데요. 엘르아살을 통하여 만든 그 기념물을 통하여서 그 교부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백오십 개의 향로에 입혀졌던 철판을 모아져서 제단을, 어, 싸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기념물을 만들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쌓여진 그 기념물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표로 삼으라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삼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그리고, 어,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기념물이라는 것은 이 기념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어, 잘 선하게 나아가고자 하는 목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기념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어, 분명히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고라의 반역을 통해서 엘르아살, 그 아론의, 어, 이제 후계자 되는 그 아들이 되는 거죠. 엘르아살을 통해서 이 세워지는 제사장 제도가 다시는 침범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질서에 따라서 그 직분 제도가 잘 보존되어지도록 강화하는 제사장들을 살리는 그런, 어, 일들이 나타나져 있고요. 그러면서 백성들을 보호함도 있습니다. 그 직분의 일들, 그 성물을 기물을 운반하고 관리하는 고핫 자손들, 또 르우벤 지파 사람들이, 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는 제사장 직분을 넘어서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 외에 다른 일을 넘보는, 그래서 원망과 불평한 일이 없게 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살리고자 지금 기념물을 세워 놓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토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 가벼운 일이 따로 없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상황과 그 재능과 은사에 맞게 각 사람의 부르심대로 직분을 맡겨주신 것이거든요. 저같이 목사로 부르신 사람이 있고 목사로 부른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한 성도로서 또 예배를 돕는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봉사를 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한 번도 성경 전반에 걸쳐서 볼 때도 더 영향력이 많은 일을 했다고 해서 더 많은 칭찬을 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에 보면 다섯 달란트 받은 자나 두 달란트 받은 자나 그 다섯 달란트는 다섯 달란트 받은 대로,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 받은 대로 똑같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을 했고 또 그에 상응하는 상급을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그렇습니다. 쓰레기 하나 이렇게 줍는 일들, 또 의자 줄 하나 맞추는 일들, 그런 일 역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중요한 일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 결단코 이 고라 자손의 일들이 작지 않았음에도 그들의 사역을 작게 여기고 제사장 직분을 넘본 어, 것처럼 그러한 일이 없도록 우리는 항상 기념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념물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 교회의 제도나 아니면 주일 성수를 하는 문제나 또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곳곳에 이런 기념물과 표를 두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하도록 사방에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는 도구가 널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기념물들을 잘 활용하여서 더욱더 주께로 나아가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데에 쓰임받는 교보재로서 그 기념물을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첫 번째가 엘르아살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두 번째는 이제 또 모세와 아론입니다. 어, 이렇게 그 고라 자손들, 고라 그 다단과 아비람 이백오십 명이 죽었을 때에 사실은 이 죽음의 원인은 반역한 그들에게 원인이 있는 것인데요. 백성들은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 중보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그 죽음을 멸하지 않고 살려둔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려줄 수 있는 모세와 아론이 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게 죽도록 내버려 두었는가? 도리어 지금 원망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어, 저들도 지금 어떤 죄악을 저지르는지 잘 알지 못하는 거죠. 항상 죄의 뿌리를 보면 잘 알지 못하는 상황에 놓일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무지한 백성들 가운데 모세와 아론은 이번에도 그들에게 논리적으로나 이성적으로 따지려고 하지 않고요. 이번에도 조용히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회막 앞으로 나아갑니다. 사십이 절부터 보십시오. 어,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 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언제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문제를 해결해내고 그리고 우리를 선하게 인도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십오 절 너희는 이 회중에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엎드림과 기도로 이런 문제를 해결해 나갔던 것입니다. 이 모세와 이 아론의 이 엎드림, 이 기도의 이 중보자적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어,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영적으로 죽은 자들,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이 세상을 바라보는 세계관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어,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주일 성수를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는 이런 모든 일들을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직장에서, 일상에서 아는 지인들 앞에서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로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렇게 엎드린 것은 이번엔 처음이 아닙니다. 그 전에 원망과 불평을 했을 때에 모세와 아론은 철저히 하나님 앞에 엎드렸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일상을 살아갈 때 직장에서, 회사에서 업무를 보거나 아니면 믿지 않는 가정에 있거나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부단히 기도하는 백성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아론인데요. 아론의 이 대제사장적 직분을 통해서 중보자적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또 모세를 이제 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제 그 백성들에게 진노합니다. 그래서 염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럴 때에 이 아론은 그 백성들 사이에 들어가서 돌아다니게 됩니다. 우리 어, 사십육 절, 사십칠 절 이렇게 보시면 모세가 아론에게 향로를 가져다가 향을 피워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속죄하라. 그랬더니 사십칠 절 말씀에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아론의 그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전염병이 일어나고 있는 백성들 사이에 들어갔습니다. 그 멀찍이 떨어져서 기도만 하지 않고요. 백성들 사이에 들어가서 향로를 피움으로 말미암아 그 향로로 그들의 죄악들을 속죄하는 일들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백성을 사랑하고 그리고 속죄의 사명을 감당하며 중보자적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아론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속죄하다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 키페르라는 단어에서 유래되는 단어인데요. 덮게 되다, 덮이다 이런 뜻의 어원이 있습니다. 덮이다는 어원. 그리고 그래서 이 덮이다라는 뜻의 어원으로 말미암아서 그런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능력에 의해서 우리의 죄와 허물이 덮임을 받았다, 사함을 받았다, 그리고 가려졌다는 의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서 배상의 의미가 있어서 이렇게 키페르라는 단어가 배상의 의미로 이제 그 속죄함으로 인해서 화해의 길이 열리게 됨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론의 이 제사장적 이 직분은 정확히 중보자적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백성을 속죄한 이후에 다시금 장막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엘르아살이나 우리 모세나 엘르아살이 기념물을 통해서 백성들을 살리려 하고 모세가 기도를 통해서 중보의 기도를 통해서 백성을 살리는 모습들, 아론의 이 향로를 가져다가 그 향로로 속죄함을 통해서 백성들을 살려서 죽은 자 산자 사이에서 중보자적 역할을 하는 모습들은 명확히 누구를 예표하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말씀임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어, 어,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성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가 어떤 은혜입니까? 상황에 맞는 적절한 은혜입니다. 카이로스, 그 때에 맞는 하나님의 타이밍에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얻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수님이 대제사장적 직분을 모두 감당하여서 우리 가운데 키페르, 우리를 덮어주시고 다 속죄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인데요. 아론이 그 향기를 통해서 속죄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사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게 한다고 했습니다. 십오 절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했습니다. 십육 절 말씀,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이 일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가 바라는 이 그리스도의 향기는 산자와 죽은 자 사이에 있는 생명의 향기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입술로 정확하게 복음을 증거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과 인격으로, 우리의 섬김으로, 우리의 기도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살리려고 하는 그런 사명을 우리는 감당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엘르아살처럼 많은 기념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생명 살리는 사명을 감당하고요. 기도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선한 향기를 발하는 우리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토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과 모든 섬김으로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산자나 죽은 자 앞에서 생명을 전파한 자로 되게 하여 주시고.